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어제 다섯 번째 캐릭터인 강령술사를 일 렙부터 이십오 레벨까지 육성해 보면서 드디어 디아블로포의 모든 클래스를 만렙까지 키워봤습니다. 참고로 오픈 베타 기간에는 육성 가능한 레벨이 최대 이십오 레벨까지입니다. 뭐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정식 출시를 하게 되면 최대 레벨이 백 레벨에다가 정복자까지 있다고 합디다. 난리 나는 거지 그냥. 자, 어쨌든 간에 제가 이번에 강령술사를 키워보고 나서 느낀 점은 무엇이냐. 개 쩐다, 지린다, 오진다, 개사기다. 야, 이게 맞나 싶더라고. 우선 생긴 것 부터가 그냥 역대급이야 아주. 아니 물론 이거는 제가 강령술사를 키우기 바로 전에 드루이드라는 클래스를 키워봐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드루이드는 뭐 그냥 답도 없었지 아주. 그놈의 피씨가 뭔지 굳이 또 멀쩡한 캐릭터를 그냥 최대한 못생기게 최대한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내놓은 거 아니야. 하지만 강령술사는 정반대였습니다. 디아블로 시리즈 역사상 제일 이쁘게 만들어놨더라고. 아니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혹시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해 보셨습니까? 거기 뭐 역캐라고 할 만한 캐릭터가 있냐고. 없어. 죄다 그냥 성별만 여자인 외국인 헬창 누님들만 있잖아. 물론 이 강령술사가 누군가에게는 전혀 이쁘지 않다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서도 제가 볼 때는 확실히 디아블로 시리즈 역사상 제일 이쁘게 나온 것 같다라는 거지. 그리고 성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기본적인 패시브부터가 그냥 미쳤어 아주. 아니 무슨 쫄따구 소환하는 게 그냥 기본 패시브야, 기본 패시브. 강령술사는 일 레벨부터 해골을 공짜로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최대 네 마리. 심지어 소환하는데 엠피 소모 같은 것도 없어요. 여기에서 십오 레벨을 찍게 되면 추가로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해골 주술사를 세 마리까지 공짜로 소환이 가능하게 됩니다. 해골 주술사 두 마리를 추가로 소환할 수 있게 해주는 전설 옵션을 끼게 된다면 최대 다섯 마리까지. 이렇게 총 열 마리의 쫄따구를 기본 패시브로 끌고 다니는 거야. 아니 이것뿐이겠냐고. 이십오 레벨을 찍게 되면 직업 전용 퀘스트를 해가지고 골렘도 한 마리 소환할 수가 있게 된다고 하던데, 아니 나는 버그인가? 이건 뭐 소환이 안 되더라고. 어쨌든 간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에는 이 쫄따구를 소환하려면 스킬을 따로 배워야 되고, 소환되는 쫄따구의 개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스킬 레벨을 또 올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소환수 스킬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마치 조폭이 우르르 떼로 몰려다니는 것 마냥 쫄따구를 데리고 다니는 걸 조폭내기라고 하는데, 이 디아블로 포에서는 그냥 기본적인 패시브 스킬 자체가 조폭내기인 거야. 쫄따구 데미지도 그냥 미쳤더만. 아니 막말로 드루이드는 늑대 두 마리를 소환하는데 스킬 포인트 한 개가 필요합니다. 근데 막상 그 귀하고 귀한 스킬 포인트를 한 개 투자해가지고 늑대를 소환하지? 딜이 안 나와. 이건 뭐 소환수라고 하기보다는 치어리더지, 치어리더. 옆에서 그냥 응원만 하고 있는 거야. 야 진짜 이게 너무 차이가 나더라고. 여기서 더 대박인 게 뭔지 아십니까? 바바리안 하면 휘린드라는 말이 나오듯이 네크로맨서 하면 또 시체 폭발이잖아. 몹을 잡았을 때 생기는 시체를 터트려가지고 주위의 모든 몹들에게 데미지를 주고, 그로 인해서 몹들이 죽으면 그 시체를 또 터트려서 계속해서 데미지를 줘버리는 거의 뭐 개사기 스킬인 거지. 근데 이 시체 폭발, 물론 배우는 데에는 스킬 포인트가 들어가겠지만서도 이 시체 폭발을 사용하는 데에는 엠피 소모라던가 쿨 타임 같은 게 아예 없습니다. 그냥 주위에 시체만 있으면 공짜로 무한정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아니 이렇게 얘기만 들어도 그냥 개사기잖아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너도 나도 개나 소나 할 것 없이 그냥 죄다 이걸 쓰고 있더라고. 근데 나까지 이걸 쓰게 된다면 뭔가 좀 그럴 것 같은 거지. 그래서 나는 남들과는 다르게 뭔가 특이한 스킬 트리를 한번 타봐야겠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마침 또 그냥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채팅으로 나한테 말을 하는 거지. 시체 폭발 타면 개사기입니다. 신세계입니다. 시체 폭발하세요. 아니 이러니까 또 갑자기 오기가 생겨버리더라고. 그래서 그냥 이악 물고 남들이 다들 좋다 좋다 하는 스킬을 절대 사용하지 않고 한번 키워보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진짜 맞나 싶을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비주류 스킬을 사용해서 키워보는 거지. 근데 있잖아, 이 강령술사는 어떤 스킬 트리를 타더라도 뭔 짓을 하더라도 그냥 최소한 평타 이상은 가더라고. 아니 뭐 드루이드는 어떤 스킬 트리를 타더라도 뭘 하더라도 죄다 쓰레기였는데 강령술사는 뭐 완전 반대인 거야. 야, 이건 뭐 뭘 해도 다 좋아. 혹시나 안 좋은 스킬 트리가 있다 하더라도 어차피 기본 패시브로 쫄따구들이 소환되어 있다 보니까 그 안 좋은 걸 얘네들이 커버를 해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냥 so so였습니다. 제가 좀 성격이 이상해가지고 그런 건지는 몰라도 제가 좋아하고 재밌다 느끼는 포인트는 남들이 별로라고 하는 클래스를 가지고 아주 강력하게 키워냈을 때, 그리고 나서 그걸 또 남들한테 보여주고 자랑하면서 자 봐라, 이게 어딜 봐서 별로냐 이렇게 하면 개쩐다 지린다. 사람들은 또 그걸 보고 우와 개쩐다 대박이다 이게 맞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뭐 그런 식의 리액션을 해줄 때 아주 짜릿한 쾌감을 느끼는 거지. 내가 관종이라서 그래 내가. 하지만 그 별로인 클래스는 적당히 별로여야 된다라는 거. 아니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대본을 쓰면서 별로인 클래스를 좋게 만들었을 때 쾌감을 느낀다 뭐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무조건 백 퍼센트 그냥 이런 반응이 나올 것 같은 거야. 그럼 드루이드 하시면 되겠네. 이건 또 내가 싫거든. 그래서 밑밥을 까는 거지. 참고로 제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할 때 모든 클래스를 싹 다 맨땅으로 키워봤습니다. 근데 드루이드는 키우질 않았어. 드루이드는 뭐 그냥 손이 안 가더라고. 내가 뭐 드루이드를 한 번도 키워본 적은 없지만서도 그냥 손이 안 가. 그냥 별로야. 아니 디아블로 투에서도 그랬는데 디아블로 포에서도 그래버리네. 이게 참 웃긴 거지. 같은 블리자드 게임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는 제가 드루이드로 몇 년 동안 게임을 플레이했었습니다. 아니 재밌었거든. 곰으로 변신하면 탱킹도 되고 사자로 변신하면 딜킹도 되고 올빼미로 변신하면 마법킹도 되고 마치 올리브영이나 다이소에 온 것 마냥 캐릭터 한 개로 그냥 이것저것 다 해볼 수가 있으니까. 아니 근데 왜 디아블로에서는 손이 안 가는지 몰라. 하여간 확실한 건 그겁니다. 강령술사. 진짜 제가 플레이해본 디아블로포의 모든 캐릭터 중에 제일 개쩌는 클래스가 아닐까. 생긴 것도 일 티어, 안정성도 일 티어, 강력함도 일 티어, 성능도 일 티어. 그래서 나는 안 하려고 이거. 아니 좋아도 적당히 좋아야지. 이게 캐릭터 성능이 너무 좋으면 재미도 없을 뿐더러 내가 아무리 파밍을 하고 육성을 하고 열심히 플레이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말을 하지. 이건 원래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게 맞아. 그럼 뭔가 지는 기분이 들 것 같아. 물론 정식 출시를 하게 된다면 모든 클래스를 만렙까지 키워보고 모든 클래스로 파밍도 해보고 하드코어도 해보고 아주 별의별 짓을 다 해보겠지만서도 이십팔 일 새벽 네 시까지 진행되는 이번 오픈 베타 때는 강령술사를 더 이상 건드리는 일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드루이드는 개쓰레기라서 안 건드리고 강령술사는 개사기라서 안 건드리고 나는 그냥 다른 거나 좀 해봐야겠어. 그리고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을 진행하다 보면 하드코어를 한번 해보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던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현재 오픈 베타 기간입니다. 플레이할 수 있는 최대 레벨은 이십오 레벨이고 액트 원까지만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어. 근데 이 상태에서 하드코어를 하는 거는 뭐 의미가 없지 라는 생각인 거지. 굳이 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으로 비유를 해본다면 하드코어로 노멀 액트 파이브까지 클리어를 하고 나서 Nightmare랑 헬까지 클리어를 하는 게 아닌 노멀 액트 원까지만 클리어를 한 다음 마치 엔딩을 본 것 마냥 기뻐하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하드코어는 유월 육일 디아블로 포가 정식 출시를 하게 됐을 때 그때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우선 지금 현재는 오픈 베타 기간 아니겠습니까? 말 그대로 오픈 베타잖아. 이게 어떤 게임인지, 어떤 느낌인지, 어떤 캐릭터가 나랑 잘 맞는지 뭐 그런 것들을 확인해보고 테스트해보는 게 더 우선이지 않을까라는 의견입니다. 아니 근데 나는 이미 나한테 맞는 클래스를 찾았네. 가시 바바리안. 정식 출시를 하게 된다면 이 가시 바바리안으로 한번 달려가지고 엔딩까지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다들 그러더라고. 가시 바바리안은 초반에만 먹히는 거다, 후반 가면 구릴 거다, 별로다, 딜이 안 나올 거다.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스킬 구성이라든가 아이템 구성 같은 것들이 만렙을 찍고 나서도 충분히 먹힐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다라는 거. 아니 정식 출시가 너무 기대돼 아주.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